떨어진 게 뭐야?
자연이 내 몸을 살린다의 진천 산골 맛집입니다. 아, 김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지금
예.
자, 예, 우리는 오늘 나왔죠?
오늘은 예, 오늘은 무엇을 이렇게 하시려고?
여기가 맨날 촬영하던 곳이 아니죠?
네, 네.
엄니. <laughs> 이 엄니가 어, 이 저기 뭐지? 옛날 방식. 옛날에 이 간장 고추지 많이 담궜죠, 엄니?
예.
많이 담궜는데 고추지도 담그고 이런 거를 장아찌를 달인이라고 그럴까?
아, 어,
엄청 잘하셔서 담가서 저도 매번 이렇게 주셔갖고 우리서 쓰는 거거든요. 근데 한 번도 뭐 이렇게 왜 그 하얀 골가지라고 그러나 뭐라 그러죠, 언니?
어,
곰팽이. 곰팽이가 안 찌잖아.
곰팡이 비슷하게 어, 위에 안 쓸어, 언니는 하면.
어,
밖에다 놔도 한 번도 이게 왜냐면 시골이니까 어머님 옛날에 안에도 냉장고가 없었잖아요. 그죠?
냉장고 없었지.
그 어디다 그때 어떻게 했어요? 밖에다가 놨어요, 다?
밖에다가 지, 저런 데다 지하를 파놓고 거기다가 넣어놓고 그랬지. 시원하게.
아,
아, 그래서 이거 오늘 고추지 담그는 거를 간장으로 하는 거, 그래서 야, 밖에다 보관할 수 있게끔 하는 거를 옛날 방식 그대로 가보는 거예요.
음, 네.
이 어머님이 옛날 시집 와서 지금까지 했던 걸 그대로 한번 재현해 볼게요.
아, 알겠습니다.
자, 엄니, 이거를 고추를 하려면 우리는 이걸 간장을 아, 이거 할 때 안 하는데 엄니는 어떻게 해야 돼, 이걸?
이렇게 두 번을 뚫습니다. 이렇게.
두 번을요?
예, 그러면 간장이 제대로 들어가니까.
아, 요렇게 두 번씩?
어,
음, 이렇게.
아, 요거는 뭘, 뭐죠? 요지?
요지.
아, 요지로 이렇게 한답니다. 요지로.
음,
바늘로 했는데, 예, 이게 요지가 없었으니까 옛날에는.
옛날에는 바늘로 했죠, 엄니? 아, 이게 왜 뚫려요, 엄니?
간, 여기 들어가서 간배라고 뚫는 겁니다.
아, 요거 두 개씩 요렇게 하면 돼요, 엄니?
음, 예.
아, 두 개씩.
이렇게 뚫으면은,
아, 그리고 그러면 지금 우리가 이거 뚫어놨죠? 지금 뚫어놓고 여기 이제 뚫어놓은 걸로 놓고, 자, 이게 그러면 지금 간장이에요.
음, 예.
음, 네.
이게 간장인데 간장에다가 또 뭘 넣어요? 식초?
이거, 저게, 예, 식초, 식초 좀 넣고,
식초. 예, 식초. 예, 식초 좀 넣고, 그 다음에
예, 이제 액젓 좀 넣고,
액젓은 무슨 멸치 액젓도 괜찮고?
액젓.
미리치 액젓,
어, 멸치 액젓이 좋아요? 그 맥주 액젓도? 아,
음, 오,
아, 그 다음에
그리고 또 유수가 좀 넣고요.
아, 이 유슈가가,
옛날에는 설탕이 없었고 유수가로 썼거든요.
아, 지금도 이게 설탕보다 당뇨 있으신
아,
예.
분들은 이게 좋대요.
이렇게 주워갖고 이렇게 이제 해서 부어놨다가 이, 삼 일 있다가 딸코서 끓여요.
그래서
끓여서 또, 어, 어, 부어놨다 딸코가지고, 어,
아, 여기다 부어놨다가, 그럼 이거는 그 용량 같은 경우는 뭐 조금 뭐 차이 나도 상관이 없나 보죠?
아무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부어놨다가 이, 삼 일 있다가 또 딸코서 끓여요.
어. 아, 네.
끓여서 또 부어. 한 집 나간 년에.
음,
아, 그러니까 식어서, 식혀서.
응, 예.
아, 이렇게.
아,
간장이 덜이네.
음, 조금 해서 여기다가 완전 이렇게 넣을게요.
간장.
아, 제가 가져올게요, 언니. 어, 간장 가져올게요. 제가 가져올게요. 음. 자, 그러면 이, 요게 좀 안 잠겼으면 그냥 간장에 더하면 돼요?
예.
넣어요? 그냥 간장 넣어도 돼요?
아, 여기다 이거.
아, 여기다 좀 더해요? 아이고, 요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냥?
네, 이렇게 그만해봐요.
어. 아, 요렇게 그냥 옛날에는 이렇게 재지 않고 그냥, 그죠?
네, 눈대중으로.
네, 그냥 눈대중으로 다 했지.
눈대중으로. 아, 그 뭐 지금은 다 재잖아요, 그죠? 그냥 여기만 들어가면 되네요. 양이.
야. <laughs>
음. 이렇게 해서 와, 이렇게 해서 이제 네.
이렇게 해서 해놓으면 이게 절으면 들어갑니다.
아, 절면은요. 그러면 이, 삼 일 있다가
음,
응.
요거를 이, 삼 일 있다가 다시 물을 부어서
근데 위에 이제 밑에는 조금 노릇끼리 해주고 위에는 파라면 다 쏟아가지고 파란 거를 또 밑거니로 집어넣어.
음,
아, 여기 이렇게 파라면 얘를 밑에다 넣고 노란 걸 위에다 넣고 그 다음에 여기다 물을 다시 쏟아, 이 간장을 쏟아요?
그래서 응. 또 노란 거 위에다 놓고 그렇게 응, 쏟아서 끓여가 끓여갖고 식혀서 한심 나가면 여기다 또 부어요.
그래서 끓여. 아, 시, 아, 식으면,
응.
음.
식으면 또 부어. 그리고 또 이, 삼 일 있다 또
그러다가 또 한 번 더 하고 세 번만 해놓으면 아무 때나 아무 때나 아무 데나 놔둬도 곰팡이가 안 나요.
세 번이랍니다. 세 번.
아, 그러니까,
그러면 이게 냉장고가 없어도 냉동고가 없어도 아무 문제가 없고 밖에서도 그냥 된다는 거예요. 이게
아무 데나 놔둬도 곰팡이 안 나요. 그대로 있지.
곰팡이가 안 나요.
응.
어, 그래서 요렇게 해놓은 게 지금 어머님이 해놓은 게 이거예요.
음,
요거 세 번 끓인 거예요.
보세요. 자, 요게 세 번 끓여본 거래요. 자, 어머님은 지혜로 다 요렇게 했네요.
눌렀지?
그러게요.
누르느라고.
<laughs> 눌름돌이 없으니까.
그죠? 요걸로 누름돌 하셨네요.
네.
응.
자, 보세요. 아무렇지도 않죠? 굉장히.
음, 네네.
요거 해놓은 거예요.
응.
이렇게 세 번 끓여본 거예요.
세 번, 그거 세 번 끓여본 거야.
와, 제가 한번 맛을 한번 보겠어요.
근데 그게 안 적으면 맵지요. 고추는.
맵죠? 좀 더 오래 두면 둘수록 안 매운
음,
응.
건가요? 그렇게 맵진 않아요. 그런데 이게 저희가 담그는 것보다 약간 짭짤하게 됐어요.
음,
그럴 때는 저희 언니가 하는 방식 있죠. 요거를 꺼내서 다시 매실청이랑 매실청을 여기다 더 부하면 달달하면서도 더 연한 맛이 나거든요.
네.
그러니까 옛날 방식으로 이렇게 하면 아주 오래 일 년이고 이 년이고 삼 년이고 어머님이 오래 보관하셨다가 저희를 주시거든요.
음, 음,
그래서 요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요 과정에서 요렇게 가면 딱 될 것 같아요.
음, 알겠습니다. 이렇게 또 옛날 방식의 좋은 정보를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laughs> 어머니 건강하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저희는 고객님의 건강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산골 맛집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아, 예. 감사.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